그럼 여기서 우리가 무지한 결정 및 근육의 잘못된 사용, 대표적인 걸 하나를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. 왼팔을 대부분 아마추어나 학생들이 오해하는 게 뭐냐면 뭔가 얘를 피려고 하잖아요. 자, 왼팔은 아까 우리가 뭐였죠? 머신 컨셉이? 왼팔은 그네잖아요. 얘 줄은 얘 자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까요? 얘를 놀이터에 있는 그네의 줄이라고 생각을 할게요. 자, 근데 여기서 오른손으로 이 줄을 이렇게 살짝은 필 수 있겠지. 자, 얘가 왜 펴졌을까요? 왼팔이. 이 줄은 왼팔이잖아요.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이 줄이 왜 팽팽하게 잘 펴져 있을까요? 자, 밑으로 내려갈게요. 다운이 됐어요. 네, 오른쪽이 푸시를 해요. 푸시를 해요. 푸시를 해요. 왜 펴졌을까요? 얘는 자체적으로 펴질 수 있는 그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자, 여기서는 구부러져. 얘는 과연 뭘 했을까요? 이 줄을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. 그럼 얘를 핀 게 뭐냐면, 여기서 얘를 핀 액션은 뭐냐? 오른손이에요. 오른손을 저 라인으로 이렇게 유지하려고 하는 생각을 다 하고, 그 다음에 맞았어요. 제일 계속 왜 펴졌냐? 얘가 왜 펴졌냐? 그럼 여기서 또 내려와요. 내려와요. 저기부터 가르칠 거예요. 저기부터 가르치게 들어올 거예요. 가르치게 들어올 거예요. 가르치게 들어올 거예요. 이게 뭘까요? 임팩트예요. 그동안 얘는 뭘 했냐는 거예요. 얘는. 왼팔은 뭐다? 이거 그는 거죠. 근데 만약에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미스를 하는 컨셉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어드레스 때 왼팔 피세요 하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얘를 힘으로 피고 있다고 해요. 그러면 얘를 이렇게 힘으로 이렇게 피고 있는 상태가 되잖아요. 그럼 몸을 움직여도 얘가 안 움직여요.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 자체적으로 가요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들었어요. 어떻게 내릴 거냐? 당겨야지. 그러니까 아웃에서 인스윙이 계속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게 뭐냐면 extensor action이라고 해서 왼팔을 스윙 아크를 위해서 가장 긴 상태로 내가 피는 거는 하지만 얘 왼팔이 펴지는 게 뭐냐면 오른팔에 의해서 펴진다는 거예요. 그럼 이 줄이 필요 없어도 돼요. 이 왼팔이 저 줄처럼 얘는 흐물흐물 할 거예요. 그럼 팔은 여기 꺾이죠. 관절이 꺾이겠죠. 근데 얘를 이렇게 놓고 제가 왼손 엄지손가락을 지긋하게 당겨요. 굳이 왼팔에 힘을 안 줘도 얘는 잘 필 수가 있죠. 이런 부분에는 생각 안 해봤잖아요. 얘가 힘이 빠져 있어야지 진짜로 오른손의 적은 움직임에서 얘가 이렇게 끌려가지. 자, 얘를 힘을 꽉 주고 있는데 얘가 어떻게 올라가냐는 거예요. 안 올라가요. 그러니까 어떻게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확 들어버려요. 그럼 얘는 그때부터는 그네가 아닌 거죠. 얘는 손가락 하나로도 들 수 있어요.